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어, 밀양에서 어, 초등학교 교사로 근무하고 있는 공성배라고 합니다. 아, 선생님 이름은 이래요. 지금 선생님이 글씨를 이게 태블릿을 쓰다 보니까 조금 못 쓰긴 하는데 어, 나중에 강의를 듣다 보면 더 못 쓸 거예요. <laughs> 그래서 글씨는 이렇고 어, 선생님이랑 지금부터 이 누리교실 공부를 해볼 건데, 학교에서 지금 선생님이 수학을 먼저 올려주려고 했는데 요즘에 여러분이 아마 우리 몸의 구조와 기능을 공부하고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여러분이 좀 힘들 수도 있는 부분을 조금 더 쉽고 재밌게 선생님 반 학생들을 위해서 만들었던 영상을 같이 좀 공유해주고 싶어서 우선 우리 몸의 구조와 기능을 두 번 만에 끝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번에는 첫 번째 강의는 항상 선생님은 길면 안 될 거라고 생각해서 십 분 정도로만 올리겠습니다. 선생님은 어, 지티에스라고 해요. 지티에스. 어, 여러분 어, 그래요. 그 비티에스 짝퉁인데 어, 미안해요. 선생님. 어, 여러, 여러분이 선생님 육 학년 담임을 하다 보니까 우리 반에 수많은 아미들이 있더라고. 숙제는 안 해와도 아미 공연을 꼭 챙겨보고 다시 보고 돌려보고, 그래서 선생님이 좀 어그로 끌려고 어, 그렇게 했어요. 근데 선생님은 진짜 지티에스 뭐 감히 어떻게 선생님 방탄이랑 비교해요. 그런 거 아니고 선생님 이름이 공성배잖아. 그래서 선생님은 공 teacher, 공 teacher is special 이렇게 해서, 그래서 여기서 G, T, S 이렇게 따온 거야. 그냥 선생님한테 욕하고 이러면 안 돼요. 알겠죠? 그냥 선생님은 좀 특별해지고 싶었어. 그래서 이런 걸 쓴 거고, 그래서 선생님은 이번 시간부터 과학을 한번 부숴볼 거야. 선생님은 요렇게도 생겼는데 요렇게도 생겼어요. 그죠? 음, 이번 시간부터 공부 한번 잘 해보도록 합시다. 아, 그리고 혹시 선생님 이거 과학 두 번 끝나고 나면 이제 수학하고 사회 올려줄 건데, 혹시나 뭐 또 다른 거, 다른 과목에서 다른 차시 뭐 이런 거 좀 어려워, 이거 좀 집에서 혼자 해보고 싶어요 할 때 필요한 거 있으면 선생님 말해주면, 또는 뭐 이메일을 줘도 좋고 쪽지를 줘도 좋고 댓글을 달아도 좋아요. 많이 많이 반응해 주시면 선생님이 또 거기에 따라서 바로 피드백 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지금부터 열심히 공부해 주세요. 자, 지티에스와 함께하는 즐거운 과학 부수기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단원은 사 단원 우리 몸의 구조와 기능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단원은 우리 몸 속은 도대체 어떤 기관들이 있는지, 그리고 어떤 역할들을 하는지, 또 주로 뭐 소화나 어떻게 숨을 쉬고 뭐 음식 먹은 거 똥 싸고 피가 어떻게 돌고 뭐 이런 거 또 알아보고요. 또 어떻게 하면 선생님이 이렇게 축구를 잘하는지 농구를 잘하는지 뭐 이런 것도 좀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성취 기준은 뼈와 근육의 생김새와 기능을 이해하여 몸이 움직이는 원리를 설명할 수 있다입니다. 어, 핵심 단어를 하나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은 기관인데요. 기관은 우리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일을 하는 몸속 부분을 기관이라고 합니다. 어, 두 번째 단어는 운동기관입니다. 몸속 기관 중에서 움직임에 관여하는 뼈와 근육을 운동기관이라고 합니다. 아, 먼저 사진을 하나 보겠습니다. 엄청 징그럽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엄청 멋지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것은 우리 몸의 해부 그림입니다. 우리 몸은 크고 작은 뼈 이백여 개가 근육과 힘줄로 단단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몸을 구성하는 뼈에는 머리뼈, 척추뼈, 갈비뼈, 팔과 손의 뼈, 다리와 발의 뼈 등이 있습니다. 엄청 많죠? 이 뼈들은 크게 두 가지 역할을 합니다. 첫 번째, 몸의 형태를 만들어줍니다. 선생님처럼 이렇게 이쁜 몸을 가지고 있으려면 뼈가 아주 잘 있어야겠죠? 비웃지 마세요. 두 번째 역할은 몸을 지지하거나 심장이나 폐, 뇌 등을 보호합니다. 뼈가 튼튼하게 우리 몸 속에 있는 장기나 기관들을 지켜줘야 우리 몸이 다치지 않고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겠죠? 어, 근육은 선생님 몸에 굉장히 많은 게 근육인데 여러분도 한 번씩 깜짝깜짝 놀라죠. 나도 그래요. 내 몸 보고 깜짝 놀래요. 하하, 살 빼야 되는데. 근육은 길이가 줄어들거나 늘어나면서 뼈를 움직이게 합니다. 어, 선생님 팔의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근육질의 팔이 보이죠? 어, 선생님의 팔에 힘을 빡 주면 주면 지금 여기 근육이 짧아지면 <laughs> 근육이 짧아지면서 팔뼈가 움직이게 됩니다. 다시 힘을 풀면 근육이 길어지면서 뼈가 펴지고 여러분.
그래서 어, 결론을 내자면 우리는 뼈와 근육 덕분에 다양한 자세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누구처럼 누워 잘 수도 있고요. 그리고 뭐 물건을 들어올리기도 하고 또 좋아하는 운동을 할 수도 있기도 하죠. 이렇게 뼈와 근육은 우리 몸을 움직이게 해줍니다. 네, 디딤 영상 잘 보고 학교에서 또 재밌게 실험하고 탐구하고 관찰해 봅시다. 아, 그리고 안드로이드나 아이폰에서는 어, 인체 해부 이런 앱을 검색해서 다운받아서 에이알 인체 해부 이런 가서 많이 좀 갖고 놀고 관찰하고 공짜 많이 있으니까 해보세요. 날이면 날마다 오는 지티에스와 함께 과학 부수기, 우리 몸의 구조와 기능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의 성취 기준은 소화, 순환, 호흡, 배설, 기관의 종류, 위치, 생김새, 기능을 설명할 수 있다 입니다. 그 중에서 이번 시간은 소화기관의 종류, 위치, 생김새, 기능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음식물을 왜 먹죠? 맛있으니까 먹죠? 배고프니까 먹죠? 맞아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거 다 맞아요. 그런데 좀 이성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영양소를 얻기 위해서 음식물을 먹고요. 또 우리가 움직일 수 있는 에너지를 얻기 위해서 음식물을 먹습니다.
그러면 소화란 무엇일까요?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가 들어있는 음식물을 잘게 쪼개 몸에 흡수될 수 있는 형태로 분해하는 과정을 소화라고 합니다. 조금 더 쉽게 말하면 음식물을 잘게 쪼개는 과정을 소화라고 합니다. 소화기관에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소화기관과 그리고 소화를 도와주는 기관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소화기관은 소화에 직접 관여하는 입, 식도, 위, 작은 창자, 큰 창자, 항문을 소화기관이라고 합니다. 간, 쓸개, 이자처럼 소화를 도와주는 기관도 있습니다. 소화기관의 그림을 보면서 우리 소화기관의 생김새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식도는 긴 관 모양이고 입과 위를 연결합니다. 위는 작은 주머니 모양이고 식도와 작은 창자를 연결합니다. 작은 창자는 꼬불꼬불한 관 모양으로 배의 가운데에 있습니다. 큰 창자는 굵은 관 모양으로 작은 창자를 감싸고 있습니다. 항문은 큰 창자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음식물을 직접 먹어서 소화되는 과정을 소화기관이 하는 일과 함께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자를 먹고 소화되는 과정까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입은 피자를 이로 잘게 부수고 혀로 섞은 뒤에 침으로 물러지게 하여서 삼킬 수 있도록 합니다. 식도는 이 작게 부서지고 물러진 이 피자 음식물을 위로 이동하는 통로입니다. 위는 소화를 돕는 액체를 분비해서 이 피자 음식물과 섞고 피자를 더 잘게 쪼갭니다. 작은 창자는 소화를 돕는 액체를 분비해서 이 피자를 잘게 분해하고 영양소를 흡수합니다. 큰 창자는 이 피자 찌꺼기의 수분을 흡수합니다. 항문은 소화되지 않은 이 피자 음식물들의 찌꺼기를 배출합니다. 응가라는 형태를 통해서요. 어, 소화를 도와주는 기관에 간과 쓸개와 이자가 있다고 했는데요. 일단 선생님이 간단하게 얘기를 한번 해줄게요. 먼저 간은 어, 지방의 분해를 좀 도와줘요. 그리고 영양소를 저장하고, 그리고 우리가 만약 술 같은 거 먹었을 때 해독작용도 해줍니다. 쓸개는 어, 쓸개즙, 간에서 만들어진 쓸개즙을 저장하면서 이 작은 창자에 연결되어 있어요. 어, 이자는 작은 창자에 연결되어 있는데 이제 소화 효소라고 소화를 도와주는 이런 물질도 나오고 호르몬을 분비해서 굉장히 중요한 기관입니다. 자, 지금까지 소화기관과 소화를 도와주는 기관에 대해서 어떤 일을 하는지 알아봤는데요. 음식물이 소화되는 과정을 다시 한번 얘기해보면 입으로 먹고 식도로 이동해서 위에, 위를 통해서 그 다음 작은 창자로 갔다가 큰 창자로 갔다가 항문을 거쳐서 응가, 음식물 소화되고 찌꺼기를 배출하는 과정입니다. 자, 이 소화에 대해서도 어플이 있을 거예요. 어플도 있고 유튜브 영상도 있을 거예요. 선생님 강의를 듣고 그림도 많이 봐야 되고 영상도 많이 보고 어, 학교 와서 선생님 또 새로운 과제를 내줄게요. 그러면 화이팅!
지티에스와 함께하는 과학 부수기, 이번에는 우리 몸의 구조와 기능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의 성취 기준은 소화, 순환, 호흡, 배설, 기관의 종류, 위치, 생김새, 기능을 설명할 수 있다 입니다. 어, 그 중에서 이번 시간에는 호흡 기관의 종류, 위치, 생김새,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호흡이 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흡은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활동을 호흡이라고 합니다. 호흡에 관여하는 호흡기관에는 코, 기관, 기관지, 폐 등이 있습니다. 그럼 호흡기관의 생김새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는 몸 밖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코는 선생님처럼 아주 높고 예쁜 코가 있겠죠? 기관은 굵은 관처럼 생겼고 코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기관지는 나뭇가지처럼 생겼으며 기관과 폐를 연결하고 있습니다. 폐는 가슴 부분에 위치하며 좌우 한 쌍으로 부풀어 있는 모양입니다. 기관지와 연결되어 있으며 갈비뼈로 둘러싸여 보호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호흡 기관이 하는 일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는 공기가 드나드는 곳입니다. 기관은 공기가 이동하는 통로입니다. 잘 가요. 기관지는 기관과 폐를 연결하며 공기가 이동하는 통로입니다. 폐는 몸 밖에서 들어온 산소를 받아들이고 몸 안에서 생긴 이산화탄소를 몸 밖으로 내보냅니다. 우리가 들이마시거나 내쉬는 공기는 몸속에서 어떻게 이동할까요? 숨을 들이마실 때 코로 들어온 공기는 기관, 기관지, 폐를 거쳐서 우리 몸에 필요한 산소를 공급합니다. 숨을 내쉴 때는 몸속의 공기가 폐, 그리고 기관지, 기관, 코를 거쳐서 몸 밖으로 나갑니다. 그러면 우리 몸에 들어온 공기 속 산소는 어떻게 사용될까요? 우리 몸에 들어온 산소는 몸을 움직이거나 몸속 기관이 일을 하는데 사용됩니다. 퀴즈는 산소를 마시고 이산화탄소를 내뱉는다. 오엑스에 대한 의견과 이유까지 생각해서 써주세요. 자, 그럼 노트 정리 잘 하시고.